안녕하세요, 호얀입니다. 오늘은 수채화에서 농도 조절을 연습하는 방법과 이 농도 조절을 이용해 한 가지 물감으로 그림 그리는 방법에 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수채화에서 농도 조절은 너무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물과 물감의 농도 차이로 한 가지 물감이라도 다양한 색을 표현할 수 있고, 때론 다른 농도의 겹침을 통해 그림의 가벼움과 무거움을 표현할 수도 있어요. 우리가 색연필에서 힘을 얼마나 주고 선을 얼마나 넣는지에 따라 연하고 진함이 달라지듯이 수채화의 경우 물감의 양을 얼마나 가감했는지에 따라 진함과 연함이 달라지기도 하거든요. 농도 조절만 잘하게 되면 수채화의 절반을 이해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중요하지만 동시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에겐 어려운 부분이기도 한데요. 그럼 보통 어떻게 농도 조절을 할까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저의 경우는 일정량의 물에 물감을 가감하거나 물감을 일정하게 덜어서 물을 가감하는 방식을 씁니다. 이렇게 말로 하면 어려운데요. 팔레트 위에 물과 물감을 덜어서 섞을 때 어 이거 좀 연해 하면 물감을 섞고 어 좀 진하다 싶으면 물을 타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농도 조절을 팔레트 위에서 하다 보면 음, 색은 딱인데 물은 너무 많아 할 때 있잖아요. 이때는 팔레트에 물을 살짝 털어주거나 휴지 위에 살짝 붓을 대는 방식으로 물기를 제거해 그림 위에 그립니다. 농도 조절을 조금씩 연습하기 시작하면 일단 첫 번째로 채색한 거 위에다가 농도를 살짝 변화를 줘서 그 위에 얹는 방식으로 채색을 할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농도 조절을 해서 한층 한층 올리다 보면 조금 더 다양한 수채화의 표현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한층 한층 얹어주는 방식은 먼저 칠한 층이 완전히 다 마른 후에 그 위에 얹어야 조금 더 정확하고 선명하게 농도 조절을 해서 한층 한층 올릴 수가 있어요. 이 농도 조절을 좀 더 잘 연습하기 위해서 종이 위에 처음엔 연함, 중간, 진함 세 단계로 농도 조절을 해봅니다. 처음엔 세 단계지만 익숙하면 다섯 단계로 나누어 보고 자신감이 붙으면 단계를 더 잘게 나눠서 채색해보는 거예요. 연함에서 진함으로 갔다가 역으로 진함에서 연함으로 또 채색해봅니다. 그림을 그리면서 농도 조절을 자동으로 터득하기도 하지만 만약 막막하다면 이런 연습을 통해 농도 조절을 해보는 것도 좋겠죠?
여러 가지 색을 섞어가며 하는 건 어려울 수 있으니까 연습할 때에는 한 가지 물감으로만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세분화해서 점점 점점 나누다 보면 본인이 표현할 수 있는 농도의 단계를 더 많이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 첫 붓질의 농도 조절이 잘 안 됐다고 해서 실망하지 말고 그 위에다가 음, 좀 더 물감을 얹거나 혹은 물로 그 물감을 덜어내도 좋아요. 그렇게 해서 연함을 연습해 보기도 하고 이미 발라본 거 위에다가 수정을 하면서 아, 요렇게 하면은 이런 방식으로도 연하게 혹은 진하게 표현할 수 있겠구나라는 걸 배워가는 거죠. 이 과정이 지루하기만 하고 재미없어 할 땐 차라리 그림을 그려보는 게 좋겠죠? 한 가지 물감의 농도 조절을 이용해서 간단히 그림을 그려봤습니다. 처음으로 그려본 건 산맥과 풀잎들이에요. 우리가 높은 산 위에 올라 멋진 산맥들을 보고 있으면 가까운 산맥일수록 선명하고 먼 산맥일수록 흐릿하게 보이죠? 그 부분을 생각하며 먼 산맥은 연하게, 점점 다가올수록 진하게 칠해줍니다. 처음에 연하게 다 깔았으면 완전히 마르고 난 후 그 위에 물감을 좀 더 타서 층을 얹어주세요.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진하게 올리면 아래에 깔린 면과 섞여 그림이 흐릿해집니다. 조금씩 조금씩 농도를 더해서 한 층 한 층 올릴 때마다 완전히 말린 후 조금씩 조금씩 진하게 그려주세요. 가까이에서 보일 이파리들은 상대적으로 물감을 많이, 물을 적게 해서 그려줬습니다. 제가 했던 방식으로 채색을 해도 되는데 중요한 점은 이미 올린 면이 완전히 말린 상태에서 채색할 것, 그리고 한 층 한 층 올릴 때마다 농도를 다르게 해서 칠해볼 것. 자, 이번엔 바닷속을 그려볼게요. 푸른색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게 뭘까 생각해보다가 파도, 물고기, 바다를 떠올렸습니다. 파도는 한번 치고 마는 게 아니라 한번 물러섰다가 다시 밀려 들어오고 또 다시 밀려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몇 번씩 일렁이는 걸 표현해 보고 싶었고요. 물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빛이 사라지고 어둠이 깔리는 걸 물감의 농도로 표현하고 물고기도 그려주고 싶었습니다.
이때 배경을 채색해서 물고기를 그려봤는데요. 그러니까 그리고 싶은 대상을 칠하는 것이 아니라 그 주변을 색칠해서 대상이 돋보이도록 칠하는 방법입니다. 상대적으로 밝은 물고기를 그리고 싶다면 원래 칠한 색보다 물감을 더한 조금 더 진한 색으로 물고기의 외곽선을 그린 후에 같은 농도로 배경을 칠해주면 밝은 물고기가 표현됩니다. 배경보다 어두운 물고기를 표현하고 싶다면 배경보다 물고기 자체를 물감을 진하게 해서 채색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바닷속도 완성! 이제는 아주 살짝 응용해 볼까요? 붉은색의 물감을 이용해 딸기를 그려보려고 합니다. 우선 딸기의 외형은 살짝 뭉글뭉글한 하트를 떠올리면 될 것 같아요. 이 하트와 꼭지 부분의 잎을 같이 그려주면 됩니다. 자세히 묘사할 필요는 없고 그냥 어, 외형만 생각하면서 그 주변을 채색해줘요. 방법은 아까 설명한 그림들과 같이 외형을 잡아주고 배경을 칠해주고 그 위에 한 층은 같은 방법으로 좀 더 진한 딸기를 그려주고, 참고로 이때 흰색으로 남겨둔 딸기는 이파리 부분도 칠하지 않고 다 흰색으로 남겨놨습니다. 딸기 외형을 그렸으면 같은 색으로 씨앗을 심어봤어요. 농도는 밝은 색의 딸기일수록 연한 농도로 칠해줬고요. 딸기 씨앗을 다 그렸으면 이제 녹색의 한 가지를 추가해서 같은 농도 조절 방식으로 이파리를 그려줬습니다. 색 한 가지로 농도 조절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게 되었다면 이제 한 가지 색을 더 추가해서 그림을 그리는 거죠. 저는 빨간색 하면 딸기가 떠올라서 딸기를 그렸는데 음, 사과를 이런 식으로 그려도 되고요. 빨간색, 리본? <laughs> 빨간색 하면 생각나는 친구들을 가지고 어, 이렇게 다양하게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을 해봤는데요. 하얀색 면과 붉은색 면 위에 각각 같은 녹색으로 칠해도 다르게 표현이 되죠. 이런 방식으로 좀 더 다양하게 색을 추가해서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산맥, 바닷속 딸기를 다 그려봤어요. 한 가지 색으로도 이렇게 여러 그림을 그릴 수 있는데요. 처음에 색을 섞는 게 어렵게 느껴진다면 한 가지 물감으로 농도 조절만 연습해서 이런 스타일의 그림을 그려보는 것도 재미있겠죠? 이런 방식이 익숙해진 후에 다른 색을 사용하고 또 이렇게 색을 하나씩 하나씩 늘린다면 분명 다양하고 좀 더 풍부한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꾹, 구독 꾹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 다음 영상에서 꼭 만나요.